탱자가 양산에 가볼 만한 카페를 검색을 하다가 한소예술촌의 공간밈이라는 카페가 보이길래 거기서 검색을 멈추었습니다.
오, 맛있겠다.
카페밈보다 더 멋진 카페가 있을지는 몰라도 그건 또 다음에 가보면 되는 거고 이 정도면 됐지 싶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가서 기대를 했던 영국 포토존을 보고 실망을 좀 했는데요.
사람들이 이게 먼저 보여갖고 요게 너무 있는 것 같아.
왜 실망스러운가 생각해보니 바로 얼마 전 포항 여행 가서 봤던 케이프라운지와 비교가 되어서 그랬던 것 아닌가 싶습니다. 글쎄요, 마침 공간밈에 도착했을 때가 조금 을씨년스러운 저녁 시간이고 또 이날 날씨가 흐려서 그래 보였을 수도 있겠지만 뭐 하여튼 탱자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반대로 케이프라운지에 간 날은 날도 좋고 햇살이 가득한 오후 시간이었지요. 여행을 가보면 항상 여행자는 그 순간의 모습으로 그 지역을 영원히 기억하게 됩니다. 탱자에게 카페라는 공간도 결국 그렇게 되지 않나 싶네요. 워낙에 어마무시한 규모의 카페가 자꾸 생기다 보니 이제 탱자도 웬만한 것을 봐서는 눈도 끔뻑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여행을 가도 마찬가지이고 말입니다. 시력은 자꾸만 나빠지는데 눈은 자꾸만 높아지는 이 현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뭐 생각해봐도 해결책은 없는 것 같고 중이 새우젓 맛을 한번 봤으면 담을 계속 넘을 수밖에 없고 한번 높아진 눈은 내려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말이 있지요. 그대 눈 떴는가? 다시는 감지 못하리. 에휴, 밥이나 먹으러 가입시다. 맛있는 것은 늘 먹어도 맛있으니 그나마 정말 다행입니다.